혼날 때 됐다, 혼날 때 됐어.
어? 어, 거기까지 다 했고, 어, 거기까지, 여기, 여기, 여기까지 왔어요. 어.
근데 웃긴 게 뭔 줄 알아? 한 명은 중국말로 싸우고 한 명은 한국말로 싸워. 돈 벌러 와서 왜 싸워?
저쪽이부터 저쪽까지 있다.
엄청 멀어, 엄청 멀어.
어, 너무. 그러면 이게 다리가 이거 미, 엄청 미끄러워. 이거 엄, 이거 진짜 미끄러워. 제가 직접으로 보여주면 사람들이 따라오거든요. 아무래도 제일 위험한 데로 가야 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면서 한 거죠. 너는 어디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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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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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오, 밑에. 오, 오, 와우, 와우. 아.
打打工费是都一样的，是吧？就是菜篮子。
이게 사실은 이게 앞으로 가면 미끄럽거든. 앞으로 가면 미끄럽거든. 이게 앞으로 가면 이게 미끄러워. 이거 봐봐.
오, 하지마, 하지마.
이게 너무 미끄러워서 이게 너무 미끄러워서 뒤로 가야 된단 말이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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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이렇게 뒤로 가야 된다.
에, 아.
그러면 진짜 위험해 이게. 어, 엄청 미끄러워. 그렇지, 그 동작 바꿔서 이게 이게 내가 이게 물이 이렇게 뿌려주니까 이거 좀 빨리빨리 하면 되겠다.
아, 아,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게 알바비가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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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비슷해요, 가격이.
똑같대, 오빠.
똑같대? 아, 그래? 내가 제일 위험한데.
와, 저기 선배님들 창문에 매달려 있어, 다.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 진짜 대단하다, 진짜.
대단한 거야.
야, 그거 물 줘, 물, 물. 여기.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뒤에 가지, 뒤에 가지. 어, 좋아.
둘이 무슨 꽁트를 찍고 있는 거야, 저 둘은?
<laughs> 아, 좋아, 좋아. 딱, 딱. <laughs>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올래?
어, 谢谢. 谢谢. 아, 또 선- 선배님이 또 세수건 갖다 주셨어. 아니, 코치님이 잘생기셨더라. 봐봐, 뒤에 가.
아, 그 친구? 아, 어.
야.
어. 일어나서 몇 분도 안 되네.
에?
아.
아, 나 저 코치님이 찾을 줄 알았는데.
깨끗해지죠? 아, 谢谢. 닦어. 선생님 걸레를 왜 자꾸 주시는? 선생님 나 좋아하시나? 미치겠네. 왜 자꾸 걸레를 갖다 주시지? 마치 누가, 마치 누가 시킨 것처럼 걸레를 자꾸 갖다 주셔. 선생님, 선생님 나 좋아하나 봐.
야, 이거 하트까지.
따따따.
와, 너무 무섭다 진짜. 미끄러워 이거.
아이스 아메리카노 사 먹을 거야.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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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야, 이거 밑에 보면 안 돼, 밑에 보면 안 돼. 위에 봐야 돼, 위에 봐야 돼. 위에. 위에 이렇게 시선을 약간 이렇게, 약간 이렇게 좀 멀리, 멀리 보면서 해야 돼, 이게.
옆에를 안 보면 돼.
이게 붙어 있으니까 괜찮은데 조금 떨어져 있으니까 어, 조금 무섭네. 오, 여기 대박이다.
우와. 우와. 강 두 개가 만나는 게 어디라는 거야?
무슨 강 무슨 강 맞나요?
아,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그래서 색깔이 다르잖아. 이쪽이 좀 녹색, 저쪽에서 좀 약간 브라운색.
어, 그러네.
이게 간이 맞아서 그런 거구나.
같이 사진 한번 찍을까 여기서 우리?
으흠. 오케이.
아, 이 밥값 벌려고 이렇게까지 한 적 있어요?
나 이렇게 목숨을 걸고 해본 건 나도 처음인 것 같아.
나 알바 열세 개 했거든? 이게 제일 힘들어.
이게 제일 힘들어.
이게 힘들다고?
정신적으로요.
그래, 맞아.
아, 그러면 밖에 나가면 일 등이잖아.
그건 힘든 게 아니고 그거는 기절하죠.
그러니까.
기절해.
병원 가야 돼.
병원 가야 돼.
근데 좋은 교배 하는 거야 지금.
아, 형님, 형님.
오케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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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죄송해, 내가 죄송해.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이거 죄송해.
살려주세요. 살려, 살려주세요. 스미, 고멘나사이. 아, 미안해, 미안해.
<laughs> 이거 빼자, 빼자,
하지 마,
어,
빼자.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빼, 빼자, 빼. 도르래 이거 빼면
빼자, 빼자, 빼자.
하지 마, 하지 마.
돼, 이거 빼면 돼.
내가 잘못했어.
<laughs> 너도 이렇게 좀 경험해야 좀 괜찮은가 싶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떨어져, 이게.
아, 하지 마요, 하지 마, 하지 마요, 하지 마, 제발. 왜 이래, 하지 마요.
어, 이게, 야, 야, 야.
아니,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진짜, 진짜, 진짜 하지 마, 진짜 하지 마요. 아, 왜 이러세요, 형님? 목숨, 목숨이 두 개예요, 형님은?
아니. <laughs> 아니야, 그게 아니라.
아니, 구멍 나 있어.
오빠 괜찮아? 안 무서워요?
근데 여기 떨어져 봤자 안 죽어, 안 죽어.
그래도.
괜찮아.
한 시간이 육조. 와. 아이고, 싸긴 싸다. 이, 이 정도는 한 시간에 한 삼천 원, 아, 아니, 아니, 삼만 원 정도 줘야 되는 것 같은데. 십 미터, 십 미터.
십 미터!
집에 다 짜요.
응.
짜요.
어, 더, 다 거의 왔다.
거의 다 왔다.
어,
처음부터 괜찮아졌어.
어,
확실히 다시.
진짜.
그렇지, 어, 그지.
옆에 보는 것까지 가능.
야, 여기 서서 이거 하자.
에?
이거, 어, 어, 이거.
손뼉 밀치기?
왜 죽이고 싶어요? <laughs>
아니, 살리고 싶은 거지.
好，今天时间差不多了，然后我接下来就对我们的今天一个劳动成果。嗯，还可以，做的比较。
어, 뭐 있다. 뭐 묻었다. 난간. 어떡해.
왜?
반지.
뭐라셔?
아, 아.
아, 좋대요. <laughs>
아,
我们接下来的话会去到我们的就是下面一层观景台。
아, 또, 아, 여기서 끝나는 거 아니네.
이거 하나 먹으면 딱 좋겠다. 우리 끝나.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탁 먹으면 딱이지.
와, 목이 너무 마른데.
나도 미치겠어, 준빈아.
물도 안 주나 설마?
물도 포함이지. 식비, 모든 식비가 이제 우리가 벌어서, 어, 어.
물도? 물도? 저희 물도 안 줘요, 저희? 물도 다 먹어야 돼요?
벌어서.
물도 먹는 거라서 사 드셔야 돼요.
저희는 물 한 모금도 안 사드리려고 해요.
아, 네.
그러니까 여...
아, 이게 지금 돈이 없는데 어떡해.
참아야 돼.
목마른데 지금 양쯔강도 마시고 싶은데?
이거 양쯔강 막으면 큰일 나.
어제 아끼셨어야 돼요.
이거는 너 할 수 있나? 내 생각, 내 생각에 이게 밑에
아, 좀.
아, 아.
보이거든. 이거는 닦아야 되는 것 같아, 느낌이.
진짜 나 거짓말 아니고 원래 올라가지도 않거든, 이런 거? 응. 근데 하고 와서 별로 안 무섭게 느껴져요.
할 수 있어?
밑에만 안 보면 괜찮아.
아니, 나 이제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위에 하고 와서.
我们从那里面那个最上面那个顶端那个位置，然后一直拖下来，然后
안쪽에서 바깥.
어.
就是这个玻璃的擦拭，然后还有围绕那个栏杆
어, 이거? 이거? 어.
예.
的玻璃，然后进行擦拭。
아.
와, 장난 아니다. 우와. 준빈아, 넌 이게 무서워? 아까 게 더 무서워?
이건 아예 안 무서운데?
진짜? 난 오히려 이게 더 무서운데.
哎，然后它抹完了之后，然后你就要抹下面的那个。啊？
이거 오케이? 이렇게?
啊，这个还没，这个下面的这个边角，
이거 好? 에? 예, 구석구석 하겠습니다. 好.
준빈아, 혼나고 있니?
然后就顺着那个纹路，然后就 这样子。
아니, 선생님 구석구석 해야죠.
哎，它擦完了之后，然后把这里，然后一 下就擦过来， 这样就不会重复工作了。
네. 아, 하고. 아, 오케이, 오케이.
然后在这里，
운동할 때도 선배님들 그 위계질서라는 게
对，然后再进一步，
어, 어,
있잖아요. 어, 이렇게 다 그러듯이 여기도 그게 다 있는 건가
是这样。然后我们擦拭的时 候，然后就
어. 아.
봐.
顺着那，然 后擦完了以后，
어, 되게 디테일하고 꼼꼼한 선배님한테 걸렸어.
啊，动作稍微搞快一点，等一下我们的时间要来不及了。
어?
이제 혼날 때
뭐?
哎，对，
됐다, 혼날 때 됐어.
어?
这个哎，毛巾不要往下面 揉，小心一点 啊，又掉下去了 啊！
그러니까 이거 여기는, 여기는 닦았어요.
对对对，哎对，是，
여기는 닦았는데 여기는 이게 안 돼요. 아니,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你这个擦完了吗？
했어. 어, 다 했어.
这 边擦完了吗？
다 했어. 다 했어. 어, 다 했어.
好，擦完 了来，
어, 이것도 했어. 이것도 했고.
왜 또 싸우는 거야? 왜 싸우는 거야?
这个也擦完了吗？
거기는 여기, 여기, 여기. 이 친구. 나는 여기까지 했어.
哎，这里没有擦干净 的，
여기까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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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이거는 밖에잖아.
把它这里，然后 一直擦在 那个旁 边。
어, 거기까지 다 했고, 어, 거기까지, 여기, 여기, 여기까지 왔어요. 어.
哦，到 这里还有污渍呢。
근데 웃긴 게 뭔 줄 알아? 한 명은 중국말로 싸우고 한 명은 한국말로 싸워.
哎，
돈 벌러 와서 왜 싸워? 아, 너무 웃기네.
哎对，哎对对对，就是这个姿势，然后拖它。你之前是做什么的？哦，
저 가수라고 좀 전해주세요.
啊，歌手可以唱首歌吗？
왜? 왜? 네가 노, 노래 부른 거 알아?
아니, 내가 가수, 가수라고 그랬더니 노래 부르라 그래가지고.
아.
너 가수 아니야? 그 첨밀밀 한번 첨밀밀.
你问我爱你有多深，我爱你有几分？
哇，我唱的很棒哎。
你去想一想，你去看一看，月亮代表我的心。
哦，你的中国话说的很好哎。
啊，谢谢。
好好，我们赶紧那个开始工作吧，不然一会儿。
哈哈，谢谢，
哎，对对对，就是这样的。
谢谢。
哎，
어, 조금 그래, 물이라 있으면 좋죠. 근데 물도 사야 되잖아, 우리 돈으로.
물도 사 먹어야 돼, 오빠. 그러니까 우리 열심히 해갖고 물도 사 먹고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나 한 잔만 먹고 싶다.
아, 그래? 아.
哎，对对对，就是这样的。
谢谢。
哎，
지금 오픈 전까지 시간이 얼마 안 남았잖아.
나 안 무서워. 극복한 것 같아요.
오, 잘 됐네. 다행이다, 다행이다.
형 언제 무서움을 느껴봤어요? 무섭다는 거?
무섭다. 무섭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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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다.
제가 아는 선배님들은
무서움을 언제 최근에 느껴봤어요?
무섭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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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다.
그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야?
이 유리는 여기는 진짜 깨끗하게 줬어. 이거를 만져보니까 사실 사람들이 많이 만지잖아.
그렇지.
어, 이런 거는 진짜 좋아.
깨끗하다, 깨끗해.
어, 깨끗하게 줬어. 아, 그래도 솔직히 말하면 차이 안 난다.
<laughs>
<laughs> 그렇게 크게 차이, 진짜 확실히.
그러니까 이 유리가 티가 안 나니까 매일 매일 닦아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매일 닦아야 되고 이게.
근데 어쨌든 우리가 해외 와서 처음으로 지금 밥값을 벌려고 일을 한 거잖아요. 중국이 확실히 스케일이 크긴 크다. 난 이렇게 높은 데서 일하게 될 줄은 꿈에도 상상을 못했어. 야, 이제 아껴 먹어야 돼.
맞아, 맞아.
우리 아껴 먹고 진짜.
여행비는 따로 있으니까 여행비를 좀 더 쓰고 밥은 좀 아껴 먹어야겠다.
어, 어.
그래도 진짜 어, 많이 고생했다 오늘.
너무 힘드네.
고생했어요, 오빠.
어, 고생했다, 고생했다.
저 저는
어.
어, 많이 좋아졌어 진짜.
완전.
전 물도 안 줄 줄 몰랐어요.
好，接下来我就为你们今天的劳动付出，嗯，微 信还是支付宝？
아, 아 이거 큐알, 큐알, 큐알로 넣어주는구나.
그렇지, 그렇지. 나는 현금에서 받는지 알아서.
나도, 나도.
어.
哎，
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오, 들어왔다.
와, 谢谢.
아, 대시.
不客气。
谢谢.
참, 참, 세 시간.
好，我们今天
와, 이거 밥값 하기 힘드네.
밥값 하기 힘들어.
어, 오,
남의 돈 벌어 먹고 살기도 힘들고.
밥값을 해야지. 이름 잘 지었네.
好，正好你们可以利用今天的劳动成果，然后给自己换取一杯咖啡，犒劳一下自己。
아. 어어어. 아, 선배님이 직원 할인 되니까 여기서 커피 먹고 싶으면 먹으라는 것 같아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아이스 아메리카노 세 잔 먹을까?
아, 난 딴 거 먹고 싶어.
그리고
달고 단 거.
단, 단 거.
어, 물도 없나?
그리고
나는
그냥 물, 맹물. 어, 있다, 있다.
아, 다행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물이 에비앙인데?
왜?
너무 비싸잖아.
아, 비싸?
에비앙, 에비앙. 프랑스 물.
어, 근데 근데 할인되잖아, 아닌가?
에, 에, 에. 이거 how, how much? 삼천 원이에요. 이거 뭐 조그만한 거.
이게 조그만 거가 이게 삼천 원이라면 진짜 이게 말도 안 되지.
이건 얼마예요? 파인애플 우롱티. 이거 다 마시면은 우리 만 원 나가.
아, 그러면 하지 말자. 아, 아 그래, 그럼 하지 말자.
그럼 막 먹지 말자.
하지 말자.
그래, 가자, 가자.
어, 오케이, thank you.
谢 谢, 谢谢, thank you.
谢谢. 저걸 어떻게?
와, 물 비싸다.
삼천 원 내고 물 마시는 건 좀 그렇다.
어, 비싸다.
그니까. 그래, 그래.
근데 어저께도 밥이 만 원에서 우리 먹, 먹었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밥 한 끼 만 원이었는데 지금.
어, 그러니까 그러면 이거는.